팬분들과 우리가 만난 게 어쩌면 기적 같은 일이잖아요.
Baby, every time I love you, in and out my life, in out, baby.
다신 그댈 놓지 않을게요. 끝없이 내리며 우릴 감싸.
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. No.
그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.
앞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너무 고민입니다.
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
내가 조금만 더 파면 다이아몬드가 있는데.
어, 쉽지 않은 도전이겠지만
계속 킵 고잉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.
네.
팬분들 곁엔 늘 우리가 있잖아요.
우리가 있습니다.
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